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. 올수리 했습니다. 통베란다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역세권에 위치한 올수리된 쓰리룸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열아홉 개 동으로 된 단지형 빌라이고요. 사용 승인은 이천이 년도에 났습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. 올수리에서 정말 깨끗하고 통베란다도 두 개 있어서 활용하기 좋은 구조입니다. 위치는 인천 서구 심곡동이고요. 서구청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역 주변으로 먹자골목도 잘 형성되어 있고요. 집 바로 앞에 체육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운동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. 그리고 서구청역을 이용하시면 검암역에서 공항철도도 환승 없이 한 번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 집은 삼 층이고요. 엘리베이터는 없어서 계단 이용하셔야 합니다. 그럼 올라가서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. 현관부터 보겠습니다. 도어락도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이쪽 벽면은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. 문 쪽에 있는 벽면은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신발장은 총 세 칸이고요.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 보시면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는데요. 안쪽에 간접등도 설치되어 있고요. 현관은 적당한 사이즈고요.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포켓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내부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요. 왼쪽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팔십, 이천사백삼십입니다. 바로 옆이 주방이고요. 주방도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콘센트 있어서 주방 가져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벽면이 이쪽 자리가 냉장고 자리인데요. 양문형 냉장고 한 대는 충분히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이쪽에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삼 구 가스레인지 위쪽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천장 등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전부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주방 옆쪽으로 통베란다가 있는데요. 길이가 칠 미터가 넘습니다. 총 길이가 칠천칠백이고요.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 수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 물 빠지는 곳도 있고요.
폭도 넉넉해서 선반이나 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많은 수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부피가 큰 짐을 놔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옆쪽에 있는 벽면은 창틀과 유리는 교체를 안 한 것 같아요. 기존에 있는 제품을 그냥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이천사백칠십, 이천삼백육십입니다. 방 세 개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. 천장 등도 전부 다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도 전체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. 수건 수납장 아래쪽에 선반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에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더 은은하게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안쪽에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. 코너 선반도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은데요. 폭은 넉넉한 편입니다. 그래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되고요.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. 다음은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는 삼천오백구십, 삼천오십입니다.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삼천구백오십인데요. 쓰시던 옷장 있으시면 이쪽에 배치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붙박이장을 이쪽 벽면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열두 자가 넘는 벽면의 길이고요. 안쪽에는 안방 욕실 위치해 있습니다. 안방 욕실은 아담한 편이고요. 그래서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. 안쪽에 환기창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건 수납장과 그 아래쪽 보시면 선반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거실입니다. 거실 폭은 삼 미터고요. 지금 보시는 벽면에 티비 설치하시면 되는데요. 이쪽 벽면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레이톤 타일로 시공을 해서 더 멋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. 맞은편 벽면에 소파 배치하시면 되는데요. 사 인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. 이쪽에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에어컨 자리인 것 같아요. 이쪽에 에어컨 설치하시면 되고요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천장도 보시면 등도 전부 다 교체가 되어 있고요.
거실 방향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 앞쪽에도 통베란다가 있습니다. 여기도 길이와 폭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안쪽에 가서 보시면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도 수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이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빨래를 이쪽으로 말리시면 잘 마를 것 같습니다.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. 여기도 이쪽 벽면은 기존에 있는 그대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통베란다가 있어서 확실히 공간 활용하기가 좋네요. 지금까지 역세권에 위치한 올수리된 빌라 모든 구조를 살펴보셨습니다. 궁금하신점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